안녕하세요. 세나 펫 중에 유가 최강이라서 굉장히 오랜 시간 거의 최강으로 자리를 잡고 있었는데 드디어 새로운 펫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. 거기다가 완전히 버려졌던 혁명단도 리메이크가 됐고 거기다 뭐 이것저것 잡다한 게 좀 패치가 됐는데요. 자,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사황 펫이 새로 나왔으니까 요거를 한번 뽑아봐야 될 텐데, 자, 조합으로 매달 시도할 수 있는 게 있죠. 사황 펫 소환권 요거를 활용을 해서 바로 한번 뽑을 수 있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와, 이게 중복되는 게 굉장히 많이 쌓였기 때문에 델로를 하나 써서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과연 새로운 게 나올 수 있을지 첫 번째 도전 출발합니다. 자, 사성으로 바로 떠보자. 새로운 펫이, 아, 뭐야.
잔나비 등장이요.
와, 사황 펫 네 개 중에 제일 쓰레기가 등장했습니다. 자, 그렇다면은 본격적으로 일단 뽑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킬라 소환권이 얼마 안 남아서 저거를 뽑으면 좋겠는데, 자, 그래도 새로 나온 거 한번 뽑아야 되니까 십 플러스 일 요거 있죠? 요게 더 좋을라나? 일단 요걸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자, 과연 바로 뽑아낼 수 있을지. 아, 뭐야. 자, 우선은 요렇게 되면은 새로운 펫이 여기서 뜰 수 있을 텐데, 자, 일단 첫 번째 거는 나오지 않았고요. 칸이 좀 부족하니까 요걸로 해보겠습니다. 자, 새로운 펫이 한 번 정도 나와주면 좋을 텐데. 자, 오랜만에 돈을 썼는데 과연 나올 것인지. 자, 신규 펫 추가됐죠? 안 나오나? 라구리. 사성으로 한 번에 노려보겠습니다. 출발합니다. 자, 과연 사황 펫이? 할인 뭐야? 오, 새로운 펫이 일단 할인이라는 물고기가 등장을 했습니다. 두 번째 출발합니다. 자, 나올 때 됐지? 그렇지, 골카 하나 등장. 좋았어. 과연 새로운 펫이 나올 수 있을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자, 사황 펫 새로운 건 나오자! 아, 뭐야. 신규 펫이 다 사성이라서 그런가 안 나오는 것 같은데. 팔십 퍼센트 확률 오성 도전해보겠습니다. 자, 실패작 같은 건 필요 없다. 출발합니다. 자, 오성으로 한 번에 뜨면 돼. 오성으로 한 번에. 아, 뭐야. 재합성 한번 때려보겠습니다. 자, 똑같은 녀석들 활용을 해서, 자, 요렇게 하면 나오겠지? 출발합니다. 자, 육성 재합성으로 펫도 재합성. 아, 세 번째 십일 뽑기 들어갑니다. 나올 때 됐다. 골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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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로치 고로치 골카가 세 개가 나와버렸습니다. 요거는 확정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요런 확률이 좋을 것 같은데, 자, 위쪽 골카부터. 아, 까마귀. 자, 오른쪽. 오, 뭐야. 오, 일단은 신규 펫인데 토끼 같은데 새로운 펫이 등장했습니다. 좋았어. 자, 아래쪽은 사황 나오면 꿀이지요. 아래쪽. 아, 풍소엽. 자, 사성합성 한 번 더 들어갑니다. 출발. 자, 바로 뜨면 돼. 요게 잘 나왔으니까. 오!
오, 얘도 새로 나온 녀석인 것 같은데? 새로운 펫 제니퍼가 등장했습니다. 스니퍼도 아니고 제니퍼네. 자, 네 번째인가? 이제 골카 슬슬 나오는 것 같은데, 자, 한 번 더 도전해보겠습니다. 뽑아보자. 사왕펫 뽑아보자. 아, 한 개. 예전에 유도 굉장히 안 나왔었는데, 자, 요번 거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가자! 오! 와, 전부 다 새로운 게 나오긴 나오네. 요러면 거의 다 모은 것 같기는 한데 이거 언제 진화시키지? 루비가 얼마 없다. 나올 때 됐다. 새로운 펫도 괜찮다. 사왕! 아, 신규 펫만 다 빼고 육십 퍼센트 확률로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. 벌써 네 개나 뽑았네. 출발합니다. 자, 새로운 거 나올 때 됐다. 가자. 아, 성공은 했는데 두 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사왕펫 확률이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, 와, 너무하네. 라스트 한 번 더 바로 가죠. 자, 마지막 갑니다. 자, 마지막. 자, 오늘의 마지막 뽑기. 아, 됐다. 절대로 이제 돈 쓰면 안 되겠네. 자, 일단 이렇게 새로운 펫을 한번 뽑아봤는데, 자, 간단하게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또 살펴보게 되면은, 자, 너구리를 하나 뽑았는데, 자, 요 너구리의 육성을 한번 보면은 요일 던전에서 공마방을 삼십 퍼센트씩 감소를 시키게 돼서 이거는 그냥 유 쓰는 게 낫지 않나? 유도 그러면 포함이 될 것 같은데, 그리고 아이사 쪽에도 하나 추가가 됐는데, 자, 얘도 한번 보게 되면은, 자, 얘는 뭐지? 왜 이렇게 나이가 든 것 같지? 유신의 펫인 것 같은데 공마 십오 퍼센트 상승에 추가적으로 만능형 데미지 십오 퍼센트가 더 상승한다고 해서 데미지 올려주는 게 두 개가 붙기는 했는데 역시나 좀 쓰기 약간 애매해 보이는 그런 펫인 것 같습니다. 와, 펫이 총을 들고 있네. 자, 메이의 해결사라고 해서 메이 펫인 것 같은데 한번 보게 되면은 방증이 붙어있고 추가로 만능형 댐감이 또 십오 퍼센트가 붙어서 이거는 그냥 기존에 쓰던 루가 더 좋을 것 같은데, 일단 망막이 사라지면은 요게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성십자단도 있었네. 와, 별의별 게 다 있구만. 얘는 뭐야? 니아 펫인 것 같은데? 루리 펫인가? 치명타가 오십 퍼센트가 올라가면서 방어력에다가 막기가 삼십 퍼센트 감소되기 때문에 그래도 왠지 광역 공격을 쓰는 유가 좋을 것 같은데, 막상 보면 치명타가 많이 오르기 때문에 괜찮아 보이는데 그래도 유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와, 여기도 두 개가 추가됐는데, 자, 일단은 물고기가 하영인 것 같은데, 마치 하영 펫이죠. 얘 보면은 길드 던전에서 공마가 삼십 퍼센트 증가, 그리고 방어력이 오십 퍼센트 감소기 때문에 이거는 유보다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길던 같은 경우는 아마 얘를 육성 찍어주면 확실히 점수가 많이 오를 것 같고요. 그리고 아직도 뽑지 못한 길드 연합군, 얘는 스피나 펫인 것 같은데 얘 한번 보면은 마법력이 오십 퍼센트 증가라서 와, 요 정도면은 거의 일반 영웅 버퍼랑 비슷할 정도인데 거기다 공격형 영웅 데미지 증가까지 붙었기 때문에 반감이 추가로 적용이 되는 유를 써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요거는 아무래도 갤리두스에서 한번 비교를 해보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대망의 스페셜 펫 역시나 확률을 노답으로 설정을 해놓은 것 같은데 육성 이거 린 거죠. 한번 보게 되면은 삼 호인 데미지가 사십 퍼센트가 올라오게 돼서 뭐 거의 제브급인 것 같은데 거기다 추가적으로 막기 감소가 아니라 방어형 만능형 데미지가 삼십 퍼센트가 오르게 돼서 유가 더 좋을지 얘가 좋을지는 좀 테스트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는 여포 펫이죠.
상당히 귀엽게 생긴 녀석인데 한번 보게 되면은 고정댐감이 부여가 돼서, 와, 원래 딜로르스였던 여포펫이 왜 이렇게 방어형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지? 거기다 추가적으로 공격형 만능형 댐감까지 삼십 퍼센트가 부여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펫이 새로 추가가 됐는데 또 웃긴 점이 아이사 대륙에 또 새로운 몹들이 추가가 돼서 요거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펫 뽑으려고 아킬라 레벨이 이가 더 오르게 됐는데 뭐 나온 건 하나도 없죠. 일단은 기존의 몹 구성은 똑같은데 자, 요걸로 하나 딱 잡아버리고, 자, 사십이 될 때 됐는데, 그렇지. 자, 아킬라 레벨은 이가 올랐는데 펫은 뭐 전혀 나오지 않았고요. 역시나 오랜만에 써봤더니 뭐 역시나 노답이었던 것 같습니다. 다 찢어버리면서, 그렇지. 자, 요렇게 이제 일반 카드가 나오게 되면은 기존에 나왔던 아스드 대륙이 아니라 새로운 이제 펫이 나온다고 해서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어떤 게 나올지. 그렇지, 요런 식으로 새로운 펫들이 추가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상하게도 왜 흑마법 연구탑에 얘네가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왠지 실험체인 것 같은 그런 녀석들이죠. 여기에 이렇게 새로운 캐릭터 다섯 개가 있는 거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또 인연이라는 게 새로 추가가 돼서 이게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도감을 채우게 되면 받게 되는 뭐 그런 것 같은데 요거 누르면 되나? 자, 그리고 다크나이츠도 이렇게 세 개를 모으게 되면은 요게 하나가 있는데 실을 회수를 해서 요걸 레벨업 해주는 것 같은데, 자, 요걸 도감을 다 채우면 뭐 전부 다 받을 수가 있는 거죠. 자, 우선은 세나를 다 모으면은 생명력이 이백이 증가하고, 다크나이츠는 공사십, 거의 리더 버프 같은 뭐 그런 수준인 것 같은데 요거는 방어력 일이죠. 그리고 요게 그룹으로 돼 있던 거라서 요거는 도감을 다 채워야지 받을 수 있는 거였죠. 그리고 인연을 또 보게 되면은 스토리상 연결이 돼 있는 캐릭터들이 이렇게 인연이 생기게 되면서 또 이렇게 추가로 올릴 수 있는 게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요렇게 그룹이랑 인연을 다 풀어주게 되면은 간단하게 요렇게 인연 버프 목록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일단 레벨업을 해줄 수가 있는 것 같은데요. 모든 영웅 생명력이나 공격력 증가 요런 것들을 자 우선적으로 레벨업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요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계정 전투력인가 뭔가 요런 것도 새로 생긴 것 같은데, 자, 요런 식으로 기본적인 스탯들이 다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보면 일단 얻기 어려운 세나나 다크나이츠 요런 것들을 다 올려주고, 그 다음에 뒤에 나왔던 것들을 뭐 나중에 시간이 나오면은 또 조금씩 올려주게 되면은 영웅들이 새롭게 또 강해지는 그런 효과가 나오는 것 같고요. 그러면은 혁명단도 좀 바뀐 것 같은데, 자, 간단하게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우선은 혁명단장 엘리시아부터 하나씩 보면은 상태 이상 면역 이 턴은 그대로고 거기다가 모든 피해도 그대로죠. 추가적으로 이제 각성 게이지 회복 속도가 크게 상승된다고 해서 요거는 뭐 거의 제이브급으로 좀 빠르게 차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삼 옵션을 딱 껴주게 되면은 요게 스파이크처럼 일 피로 일 회 생존하는 게 또 하나 생기게 돼서 관통 맞고 한 방에 죽어버리는 그런 거는 일단 면하게 될 것 같고요. 안타까운 점이라면은 지금 피가 차는 게 없어서 그런 거는 좀 상당히 아쉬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원래 이 턴 감소에다가 힐량 감소가 붙어 있었던 것 같은데, 자, 천공의 빛 같은 경우는 세 명한테 세 번 피해가 들어가면서 턴제 버프가 사 턴이나 감소시키게 되는 괴물 스킬이 하나 등장을 했습니다. 플라튼의 각성 스킬 같은 그런 느낌도 좀 드는데, 이게 중요한 게 쿨 타임이 굉장히 길어서 딱 한 번 잘 발동되면은 좀 괜찮은 스킬이 될 것 같고요. 별빛 낙하 스킬도 한번 보면은 요게 두 번 피해 들어가는 건 똑같은데 이게 고뎀이 사라지고 최생이 또 사십 퍼센트나 붙게 되고 스킬 쿨 타임은 일단 그대로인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. 역시나 스파이크랑 비교를 해볼 법한 그런 캐릭인데 추가로 최생이 붙어있고 턴 감소까지 이렇게 들어가게 돼서 스파가 가지지 않은 거를 이렇게 또 대체로 가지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각성 스킬도 한번 보게 되면은 요게 상태 이상 효과를 제거한다고 해서 원래 삼 옵션에 붙어있던 고기능인 것 같은데 추가로 부여되던 이 턴 면역이 사라지고 이렇게 그냥 제거 효과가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상태 이상이 걸렸을 때 그냥 쓸데없이 또 면역을 달아줘서 다른 캐릭터들이 아무것도 못하던 그런 바보 같은 현상을 조금 더 해결시켜줄 법한 그런 상태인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모든 데미지에 대한 피해 무효와 삼 회가 또 들어간다고 하는데 원래 이 회였는데 삼 회로 오르고 거기다 추가적으로 공마가 또 백 퍼센트 증폭이 돼서 키리엘 것도 적절하게 섞어놓은 각성 스킬인 것 같습니다. 그게 또 사용을 해보려면은 또 템 끼고 해줘야 되는데 잠재까지 새로 생기다 보니까 점점 더 이제 하나하나씩 맞추는 게 어려워지는 세나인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키리엘도 한번 보게 되면은 지속 스킬이 반사 피해 면역은 그대로고, 오, 여기다 치명타 확률까지 오르게 상향된 것 같습니다. 대신에 막기 감소는 아예 사라져버린 것 같고요. 추가적으로 모든 피해에 대한 데미지, 오, 요거 그냥 칠 회가 그냥 들어가 버리네. 그러면은 삼 옵션이 뭘로 바뀌는 거지? 아, 각성 게이지 회복으로 바뀌어버렸네. 자, 그러면은 사용 스킬도 한번 보면은 레굴루스가 원래 기절이었는데 두 번 들어가는 건 똑같죠. 그리고 방무 효과가 적용이 돼서 요거는 뭐 기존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개수만 약간 오른 그런 느낌이고, 그리고 유성우 스킬이 여기 두 번 들어가는 건 똑같고 관통까지 들어가고, 이게 오, 요게 이 턴 감소였는데 삼 턴 감으로 적용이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거기다가 각성 게이지가 또 회복된다고 해서 빠르게 각성이 써지게 하는 그런 것 같은데, 어둠 속의 빛 요거 같은 경우도 한번 보면은 전체 모든 데미지에 대한 피해 무효와 삼 회가 부여가 돼서 원래 타격 무효화였던 것 같은데 이렇게 피해 무효로 바뀐 것 같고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사 턴간 삼 호인 데미지가 또 오르게 돼서 그냥 증폭이었던 것 같은데 요게 엘리시아한테 가고 대신에 삼 호인 데미지가 올라가게 바뀐 것 같습니다. 막기 감소가 아니라 치명타가 오르게 되고 거기다 추가적으로 삼 호인 데미지가 또 올라가기 때문에 결장용으로밖에 생각할 수 없었던 키리엘이 다른 지역 버퍼로도 이제 좀 쓸 법한 그런 상태가 된 것 같고요. 이번에 좀 약간 하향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라이언인데, 자, 얘도 한번 보면은 방어력을 감소시킨다고 해서 와, 이제 뭐 그냥 아무 캐릭이나 방어력 감소를 다 붙여놓는 것 같습니다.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빗나가면 똑같은데 대신에 피해 무효가 두 번이 부여가 돼서 원래 축복 같은 거를 안 끼면은 관통 다 들어갔을 때 그냥 한 방에 죽었었는데 요거를 초반에 한 대 정도를 막아줄 수 있게 바뀐 것 같습니다. 원래 방덱에 많이 쓰였는데 오히려 방어력을 감소시키게 돼서 상당히 좀 애매해진 것 같고, 그 다음에 강자 사냥을 보면은 요게 개수가 좀 오른 것 같기도 한데 육백 퍼센트의 데미지가 들어가면서 치명타랑 관통이 들어가는 거는 일단 똑같은 것 같고요. 추가적으로 광풍참도 한번 보게 되면은 요게 오십 퍼센트 데미지 두 번 백 퍼센트에다가 최생 데미지도 똑같은 것 같은데 이게 관통이 사라져버리고 턴제 버프 감소 이 턴이 또 붙어버려서 원래라면은 턴감이 좀 부족했던 라이언인데 강력했던 광풍참이 사라지고 대신에 턴감이 붙어버린 것 같습니다. 폭주의 광검을 한번 보게 되면은 요게 이백 퍼센트의 피해가 들어가고 추가적으로 고뎀이 또 천이 오르게 됐죠. 거기다 추가로 관통이 들어가는데 턴 감소가 하나밖에 없었던 라이언한테 턴감을 광풍참에 붙여버리고 대신에 관통은 요렇게 강자사냥이랑 폭주의 광풍 이렇게 두 가지만 붙게 돼서 다른 캐릭으로 관통을 보충하고 이제 또 턴감을 얘로 쓰는 약간 요런 식으로 바뀌어버린 것 같습니다.